뿅, 뿅, 뿅. 냠냠 많이 먹고 단양 가자. 이제 이 옷 입을 거예요. 옷 갈아입기 완료. 예준이 놀러 갈 거예요. 오! 카메라 뺏겼어. 아니야. 아니야.
전기 사이즈 한가나셨고요. 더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?
네, 없습니다.
차에 타자마자 골아 떨어지셨습니다. 조심히 가자. 애기 잘 자. 예준, 자다 깼죠? 자다 깼죠? 호랑이 친구.
냠냠이 깼지?
나 호랑이랑 싸우는 예준씨. 아, 호랑이 나 살려. 예준아 다 왔는데 언제 눈 감니? 애기는 잡혔다.
척입니다. 척입니다. 안녕. 예준이 안녕해줘. 준비 준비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
예준아, 강아지 강아지.
덥다 가자.
장군아 다음에 또 보자. 좀 이따 보자.
좀 이따 올게. 우후. 연결 완료. 예준이 신기해?
100일 때 못해서.
아니야. 감사합니다. 예준 황금 박스.
도리 이런 잘생겼어.
<laughs> 예준아, 짜자잔.
그 안에 있니?
예준이 거야.
예준아, 예준아 열어봐.
예준이 열어봐.
열어봐. 뭐지?
자기야, 오래간만에 보지.
<laughs>
열어봐.
뭐지? 예준이 볼까?
짜잔.
우와, 짜자잔.
들어있네.
우와.
안 들어있었는데 들어있네.
<laughs> 짜잔.
들어있어.
우와, 예준이 껴볼까?
들어있어?
오.
아이고.
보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준아 빨리.
야, 너무 잘생겼다.
보러 온 거야 이놈아. <laughs>
어떡하냐.
예준아.
어? 어머, 피부도 하얗고.
예준아 감사합니다.
안 와봐.
동생?
얘 쳐다봐.
어이구.
네.
뒤집어?
네, 뒤집어요.
뒤집죠.
뒤집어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빠 엄마 다 있다.
<laughs>
아이고. 어이?
어우, 여기 시원하다. 너무 잘생겼어.
어잉?
유튜브 못 봤지?
누구야, 누구야?
유튜브 계속 오는데.
아니, 보긴
할머니!
예.
했는데 실물이 더 예뻐.
응.
할머니!
그리고 더 조그만하다.
얄롱얄롱 봐라.
할머니한테 바로 가볼까?
유튜브 봤을 때는 좀 큰 애 같던데.
예.
아.
사진하고는 다르지.
자주 그 소리 하더라고요.
<laughs> 맞아요.
사진하고도 더 다르다니까.
예준이 용돈 줘야지.
뭐시?
어머나!
일락하니 그런다.
예준이 용돈 줘야지.
에?
아이, 돈도 모르는데, 어머!
예준아, 용돈.
어머나!
너 만날 때마다 줄게.
받을 줄 알아?
우와, 손 간다!
아이고 아이고. 엄마 엄마 손 간다.
손 간디. 야, 손 간디니.
그럼 나도 낳아야 되겠는데.
어머, 우와!
<laughs>
오, 양락으로.
우와. 아유, 입 안 돼, 입 안 돼, 입 안 돼. 입 안 돼, 입 안 돼.
입은 안 돼, 용돈 안 돼.
감사합니다.
우와.
우리는 돈을 못 찾아.
우와.
한번 대보자. 어느 거 가질란가.
어머, 안 해.
예순아, 예순아,
아, 어.
아니 그 모르는데 손에 이제 보이는 건 다 잡아.
잠깐만. 예순아, 어느 거 가질 거야?
뭐?
어느 거? 오, 두 개, 욕심쟁이 두 개 다 갖네.
정신 안 왔어.
두 개 다 할 거야?
안 왔어. 나 통화했어.
그래, 두 개 다 해라.
<laughs> 우와,
안 올라 그랬어.
아, 감사합니다.
예준아. 감사합니다.
피부가 왜 이렇게 하얘?
감사합니다 해야지.
인사하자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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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너무 해.
어머, 피부가 왜 이렇게 하얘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머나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돈 맛을 벌써 보면 안 돼.
그래, 벌써 보려고.
<laughs>
괜찮아?
으짜, 으짜.
그래야지. 돈 잘 벌었어.
어이구, 이제 돈 쓴 게 손 한번 잡아주네.
줄게. 자.
자, 예준아. 예준 꽃 만질 거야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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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꽃 만질 거야. 일로 아빠 매미 잡아줄게.
와, 매미다, 매미.
두둥 두둥 두둥. 우와, 예쁘다. 아, 신기해.
야, 염룡.
괜찮아.
다 먹어, 이제.
아이고, 물어 뜯을 수도 있어 이제는.
예준아, 뭐 먹어?
그래서 이 갖다 대는 거라고.
아이고, 정신 하나도 없거네. 조용히 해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예준이 뭐 먹을래?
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?
두 만 원치네?
응?
<laughs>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?
아, 눈부셔. 아빠랑 저희 물놀이 하자 나중에.